자, 오늘은 바로 이전 영상에서 제가 저희 젠틀맨즈클럽 커뮤니티 카페 회원님들이 보여주신 멋진 아이비 스타일 코디 모음 영상을 소개드리면서 하나의 영상으로 소개드리기엔 카페에 올라온 착장들을 아무리 추리고 추려도 너무 멋진 착장들이 많아 부득이하게 1편과 2편으로 나누어 소개를 해보겠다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바로 젠틀맨즈클럽 커뮤니티 카페 회원님들의 아이비 스타일 코디 모음 2편 영상을 지난 1편 영상에 이어서 소개를 한번 드려보려 합니다. 더불어 영상에서 소개드린 착장들을 보시다가 특정 착장의 착용 아이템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제가 영상 설명글에 1편 영상과 마찬가지로 URL 하나를 첨부해 둘 건데, 해당 URL을 클릭하고 들어오시면 소개드린 모든 착장을 확인할 수 있음과 함께 착장들마다 아래에 각각 URL들을 첨부해 둘 건데, 해당 URL을 클릭하시면 상세한 아이템 정보 및 저희 카페 회원님들의 인스타그램 URL까지 확인 가능하오니 이 점은 꼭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바로 저희 회원님들의 멋진 아이비 스타일 코디 모음 2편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저희 카페에서 오도르부부라는 닉네임으로 활동 중인 회원님의 코디들입니다. 오도르부부님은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엔 아메리칸 trad라는 장르라 정의할 수 있을 아이비리그 그리고 preppy look을 넘어 아메리칸 캐주얼 그리고 아메리칸 클래식 등 전반적인 아메리칸 스타일이라는 범주 자체에 이해도가 굉장히 높은 분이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만큼이나 개인적으로도 이분의 인스타그램 계정을 팔로우하고 올려주시는 코디들을 보며 제 평소 데일리 룩을 연출함에 있어서도 많은 참고를 하고 있기도 합니다. 아이템들을 조합하는 레이어드 센스나 컬러의 활용 등 모든 부분에서 특히나 preppy한 무드의 연출에 있어서는 참고할 만한 포인트들이 너무 많은 분이라 생각하고 있는 만큼 평소 아메리칸 캐주얼 혹은 preppy한 느낌의 코디에 관심을 가지고 계시거나 혹은 입문을 고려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저희 카페 오셔서 이 오도르부부님의 코디를 한번 참고를 해보시면 큰 도움이 될 거라 자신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저희 카페에서 피유라는 닉네임으로 활동 중인 회원님의 코디들이고요. 피유님의 경우도 앞서 소개드린 오도르부부님과 마찬가지로 preppy나 아이비 스타일을 넘어 아메리칸 스타일이라는 중심을 가지고 캐주얼, 클래식, 밀리터리, 빈티지 등 굉장히 넓은 패션의 스펙트럼을 가지고 계신 분이라 소개드리고 싶습니다. 피유님 역시도 제가 개인적으로도 인스타그램을 팔로우하고 제 평소 데일리 룩을 연출함에 있어서도 많은 영감을 받고 있는 분이기도 한데, 특히나 어떤 착장에도 캐주얼한 무드를 정말 잘 녹여내시는 아메리칸 캐주얼의 무드를 정말 누구보다 잘 보여주시는 분이라 생각됩니다. 만큼이나 평소 아이비와 preppy를 포함하여 전반적인 아메리칸 캐주얼이라는 장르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저희 카페에 오셔서 이 피유님의 코디를 한 번쯤 참고를 꼭 해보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세 번째는 저희 카페에서 틴기라는 닉네임으로 활동 중인 회원님의 코디들입니다. 틴기 회원님의 경우도 앞서 언급한 오도르부부, 피유님과 마찬가지로 preppy나 아이비 스타일을 넘어 아메리칸 스타일이라는 중심을 가지고 캐주얼, 밀리터리 등 다양한 무드를 잘 조합한, 굳이 비유를 하자면 아메리칸 캐주얼이라는 장르에 있어 밀리터리라는 장르를 잘 조합한 아주 높은 코디 완성도를 가지는 다양한 스타일링을 보여주시는 회원님입니다. 제가 이전 1편 영상에서 밀리터리와 아메리칸 스타일의 조합은 저는 거의 언제나 옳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편이라 라고 말씀을 드렸던 만큼 개인적으로 참 동경하는 무드를 잘 표현해 주시는 회원님이라 소개를 하고 싶고, 만큼이나 평소 저와 같이 아메리칸 스타일과 밀리터리 아이템의 조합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저희 카페 오셔서 이 팅기님의 코디들 또한 한 번쯤 꼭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는 저희 카페에서 소모라는 닉네임으로 활동 중인 회원님의 코디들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아메리칸 traditional이란 장르에서 아이비룩과 preppy look이라는 경계가 굉장히 애매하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만큼이나 이 둘을 구분짓는 게 명확히 구분할 기준도 그리고 구분지을 필요도 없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편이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소머님의 코디를 보면 보다 더 포멀하고 정돈되며 무게감 있는 느낌을 보여주시는 게 뭐랄까 그나마 가볍고 좀 캐주얼한 무드가 있다 생각하는 preppy한 느낌보다는 제 개인적인 견해로는 아이비한 느낌을 확실히 강하게 보여주시는 분이라 생각됩니다. 만큼이나 평소 좀 캐주얼한 무드보다는 포멀하거나 무게감 있는 스타일링을 즐기며 아이비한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께서는 저희 카페 오셔서 이 소머님의 코디를 참고하신다면 큰 도움이 될 것 같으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섯 번째는 저희 카페에서 클래식 캐주얼이라는 닉네임으로 활동 중인 회원님의 코디들입니다. 개인적으로 밀리터리와 아메리칸 스타일의 조합은 늘 언제나 옳다라고 생각하는 편이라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클래식 캐주얼님의 경우 제가 생각하는 그 아메리칸 trad, 즉 아이비와 preppy look과 더불어 밀리터리의 조합이라는 가장 동경하고 있는 그 무드를 정말 잘 보여주시는 회원님입니다. 이와 같이 아이비 그리고 preppy 무드의 정석이라 불러도 부족함이 없을 코디는 물론이고, 말씀드렸듯 가장 정석적인 아메리칸 trad라 정의할 수 있을 아이비 그리고 preppy 무드의 일명 개파카라고 더 잘 알려진 밀리터리 파카인 M65 fishtail 파카를 레이어드 해주는 밀리터리와 아메리칸 trad 스타일의 mix and match를 정말 잘 보여주는 회원님으로, 마찬가지로 이 클래식 캐주얼님 역시도 제가 너무 좋아하는 코디를 일상 속에서 잘 보여주는 회원님이라 개인적으로도 인스타그램 계정을 팔로우하고 코디에 많은 영감을 받고 있기도 합니다. 만큼이나 평소 제 영상을 보시면서 저와 좋아하는 취향의 결이 비슷하다라고 느꼈던 분들이 계시다면 저희 카페 오셔서 이 클래식 캐주얼님의 코디를 꼭 한번 참고를 해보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여섯 번째는 저희 카페에서 최군 클래식이라는 닉네임으로 활동 중인 회원님의 코디들입니다. 최군 클래식님은 닉네임에서도 엿볼 수 있겠지만 굉장히 클래식한 무드가 강한 듯하지만 캐주얼한 요소가 곳곳에 녹아있는 전형적인 아메리칸 trad, 즉 아이비한 느낌과 preppy한 무드를 정말 잘 보여주시는 회원님이십니다. 만큼이나 코디를 하심에 있어서도 아이템들의 조합들이 해링턴 재킷에 gray trouser를 매칭한다거나 체크 패턴의 블레이저, 그리고 크리켓 니트, chino 팬츠의 활용, 더불어 울 소재의 재킷과 페어 아일 니트를 활용하는 등 아이템이나 컬러를 조합하신 모습들이 정말 제가 딱 가장 동경해왔던 아이비 그리고 preppy look의 전형적인 모습을 정말 잘 보여주시는 분이라 생각되는 만큼 평소 제 영상들 보시면서 저와 좋아하는 취향의 결이 같다라고 느꼈던 분들이 계시다면 분명히 최근 클래식님이 보여주시는 다양한 룩 또한 좋아하실 거라 예상되니 저희 카페 오셔서 이 회원님의 코디들 또한 꼭 한번 참고를 해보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일곱 번째는 저희 카페에서 팔구진이라는 닉네임으로 활동 중인 회원님의 코디들입니다. 사실 이 회원님의 경우 제가 스타일링적으로도 굉장히 동경한 무드를 잘 보여주시고 평소 굉장히 좋아하는 형님이기도 합니다.
저는 잘 아시겠지만 넓은 범위로는 아메리칸 스타일의 전반적인 모든 것들을 좋아하고 있긴 하지만 그 중에서도 아메리칸 trad라 표현할 수 있을 아이비나 preppy한 무드를 특히나 좋아하고 있는데, 이 형님이 보시는 것처럼 올리브 컬러의 chino 팬츠와 네이비 금장 블레이저를 매칭한다거나 데님의 건클럽 재킷을 매칭하는 등 평소 보여주시는 코디 자체가 사실상 제가 가장 동경하는 무드의 스타일을 정말 잘 보여주고 계십니다. 만큼이나 이 형님 역시도 제 영상들을 평소 보시면서 저와 좋아하는 취향의 결이 같다라고 느끼셨던 분들이 계시다면 저희 카페에 오셔서 이 팔구진 회원님의 코디 또한 꼭 한번 참고를 해 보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여덟 번째는 저희 카페에서 KDG SNS라는 닉네임으로 활동 중인 회원님의 코디들입니다. 개인적으로 이 회원님은 마찬가지로 제가 개인적으로 인스타그램을 팔로우하고 있는 분이기도 한데, 스타일을 감히 좀 제가 언급을 해보자면 그냥 아메리칸 trad 그 자체이신 분입니다. 굉장히 좋은 감도와 그리고 이 장르에 대한 높은 이해도를 갖추신 분이라 생각되고요. 그냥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아이비 그리고 preppy 무드, 보다 넓은 범위로는 그냥 아메리칸 trad라는 스타일에 있어 정말 정석이라고 표현하는 게 맞는 표현일 것 같고요. 만큼이나 제가 정말 동경하는 무드의 룩을 잘 보여주시는 분으로 아이템의 조합, 컬러의 배치, 그리고 실루엣 모든 부분에서 제 영상을 보시면서 저와 좋아하는 취향의 결이 비슷하다라고 느꼈던 분들이 계시다면 저희 카페에 오셔서 이 KBG SNS님의 코디 또한 꼭 한번 참고를 해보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아홉 번째는 저희 카페에서 친불면자라는 닉네임으로 활동 중인 회원님의 코디들이고요. 저는 앞에서 계속 강조하여 말씀드리지만 아메리칸 trad, 즉 아이비와 preppy look과 더불어 밀리터리 무드를 조합한 스타일을 늘 동경하고 정말 좋아하고 있는데, 이 친불면자 회원님의 경우 제가 가장 동경하는 아이비 그리고 preppy한 느낌은 물론이고 아이비한 무드에 fatigue 팬츠를 매칭한다거나 혹은 이처럼 아메리칸 trad라는 장르에서 쉽게 볼 수 있을 전형적인 조합의 밀리터리 재킷을 매칭하는 등 아메리칸 trad라는 장르를 기반으로 한 밀리터리의 mix and match라는 정말 제가 좋아하는 모든 것들을 잘 보여주시는 회원님이십니다. 만큼이나 저와 같이 아메리칸 trad와 더불어 밀리터리라는 장르에 관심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저희 카페에 오셔서 이 친불면자님의 코디 또한 꼭 한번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열 번째는 저희 카페에서 GAUR이라는 닉네임으로 활동 중인 회원님의 코디들입니다. 사실 이 회원님의 경우는 감히 제가 판단하기에는 현재까지 올려주셨던 착장들을 보면 아이비나 preppy와 같은 스타일과는 좀 거리감이 있어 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영상에서 이 회원님의 착장을 소개해드리게 된 이유는 첫 번째로는 아메리칸 trad라 정의를 할 수 있을 만한 장르에는 좀 벗어나지만 workwear나 밀리터리라는 장르를 바탕으로 하여 꽤나 무게감 있는, 굳이 비유를 하자면 좀 넓은 범위로는 아메리칸 캐주얼이란 장르에 있어 굉장히 높은 완성도를 보여주는 수준 높은 스타일을 보여주신다 생각해서였고, 두 번째로는 이제 좀 지겨우실 만한 이야기인데 앞서 이야기를 드렸지만 저는 아메리칸 스타일과 더불어 밀리터리라는 장르를 조합한 룩들은 늘 언제나 옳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편인데, 이 GAUR 회원님이 아메리칸 캐주얼이란 장르를 바탕으로 하여 밀리터리 아이템을 조합함에 있어 말씀드렸듯 정말 높은 수준의 완성도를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만큼이나 제가 평소 좋아하는 아메리칸 trad, 즉 아이비나 preppy look을 넘어 전반적인 아메리칸 캐주얼 스타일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저희 카페에 오셔서 이 GAUR님의 코디 또한 꼭 한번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11번째는 저희 카페에서 레이라는 닉네임으로 활동 중인 회원님의 코디들입니다. 제 유튜브 혹은 인스타그램을 봐오셨던 분들이라면 이 레이님의 코디들을 보시면 사실 룩의 느낌이나 결이 저와 아마 비슷하다라고 많이들 느끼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코튼 소재의 셋업 혹은 separate 형태로 매칭한 룩에 regimental 타이를 매칭한다거나 이처럼 그레이 블레이저에 chino 팬츠 그리고 타이를 조합한 룩 등 그냥 제가 딱 동경하는 느낌의 코디라 생각되는데, 만큼이나 예상하기엔 이 레이님의 경우 스타일링을 함에 있어 영감을 받는 포인트들이나 좋아하는 취향의 결이 아마 저랑 좀 비슷하지 않으실까 예상됩니다. 하여 이 레이님의 코디들 역시도 제 영상을 보시면서 저와 좋아하는 취향의 결이 비슷하다라고 느꼈던 분들이 계시다면 저희 카페 오셔서 꼭 한번 코디들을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모쪼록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 저희 젠틀맨즈클럽 커뮤니티 카페 회원님들이 보여주신 멋진 아이비 스타일 코디 모음 2편 영상은 총 11분의 스타일링을 소개드리는 걸로 마무리하도록 할 건데요. 지난 1편 영상에서도 그리고 이번 2편 영상에서도 언급했던 내용이긴 한데 하나의 영상으로 소개드리기엔 사실 카페에 올라온 멋진 착장들이 아무리 추리고 추려도 너무 많습니다. 만큼이나 이번 영상 외에도 평소 아메리칸 trad라는 장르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저희 카페에 오셔서 저희 회원님들의 코디들 한 번씩 꼭 참고를 해보셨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더불어 이 코디 모음 시리즈 영상의 경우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여러분들께 소개드릴 예정이니 많은 관심 가져주셨으면 하는 바람이고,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더욱 좋은 콘텐츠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